안녕하세요 여러분, 하늘버스입니다. 오늘 리뷰할 내용은 미국 경제 물가 지수가 드디어 팔 점 오 퍼센트를 돌파했다. 여기에 연동돼서 우리가 무엇을 파악해야 되냐 이거입니다. 미국 연준이 걱정하는 상황이 이번 달 초부터 해서 쭉 현실화되고 있어요. 이제 물가지수 팔 점 오 퍼센트가 돌파되면서 레이건 시대 이후 최고치를 기록한 상황. 미국민들이 실제 겪는 수치는 당연히 여기에서 더 엄청날 수밖에 없는데 우리가 여기에서 파악해야 하는 포인트 무엇일지 기사 하나를 가지고 쭉 보면서 한번 리뷰하기 위해서 이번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오늘도 하나하나 확인해 가면서 가보겠습니다. 고소득자가 아닌 이상은 물가에 민감할 수밖에 없어요. 소비할 비용이 당연히 타이트하게 잡혔겠죠. 계획적으로 이렇게 다 준비를 하면서 가니까. 근데 여기에 물가가 올라버리면 당연히 무언가 지출하는 내용을 조정할 수밖에 없고 어딘가 줄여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마이너스 생활이 될 수밖에 없는 거죠. 근데 이게 고도 성장일 때는 그래도 좋게 좋게 굴러갈 수가 있습니다. 미래에 대한 소득 늘어날 것이라고 확실했기 때문에 당연히 미래에 늘어나는 소득을 지금 물가로 이렇게 올라가는 그 수치 상쇄시킬 수 있었으니까요. 그래서 버틸 수가 있었는데 지금처럼 저성장일 때는 이야기가 많이 다릅니다. 당연히 미래에 대한 소득 증가폭을 기대할 수 없기 때문에 이 지금 예산에서 물가 연동해가지고 당연히 예산을 무언가를 줄여면 불만 늘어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 물가가 올라가는 저성장 국가에서는 당연히 국민들 민감하게 받아들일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지금 미국이 이런 상황을 겪고 있어요. 거대한 경제 체력인데 과도하게 빈부격차가 나죠. 빈부격차가. 근데 물가 상승이 지금 엄청나게 일어나고 있으니 당연히 불만이 엄청나게 지금 증폭되고 있는 상황. 미국 소비자 물가 지수 추이를 보면 우리가 파악할 수 있어요. 이 팔 점 오 퍼센트 뚫어서 막 올라가는 천구백팔십 년도 이월 이후로 엄청나게 높아진 수치 나온 거죠. 그동안은 잘 버티고 버텼는데 이렇게 물가가 상승 미친 듯이 발생되는 이유는 막 제가 여러 개를 설명했지만 가장 크게 봤을 때는 금리가 너무 낮기 때문에 그래요. 돈의 값어치가 하락하면 너무나도 싸게 누구나 돈을 빌릴 수 있게 되면 당연히 부자나 기본적으로 돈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손해일 수밖에 없어요. 부를 많이 갖고 있기 때문에 부자이잖아요. 그런데 일반적인 사람들이 어 나랑 비슷하게 돈을 이제 빌리고 사용할 수 있다 하면 이 돈의 값어치가 내가 갖고 있는 게 우위가 내려갈 텐데, 그러면 어 내가 이거 가만히 있어야겠다 이러겠습니까? 이 우위를 더욱더 점하기 위해서 이 저렴하게 돈 사용할 수 있는 거, 아 이거를 내가 어딘가에 상쇄시키면서 막아야겠다 하면서 부동산이나 뭐나 이렇게 다 투자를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 물가 상승이 막 일어나고 자산 값어치가 일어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이 이야기를 반대로 하면, 경제 이론대로 말씀만 드리면, 물가가 미친 듯이 상승되는 게 걱정이 된다. 그러면 다시 내렸던 금리를 올리면 돼요. 그러면 알아서 물가 잡힙니다. 근데 만약에 금리를 올리고 올렸는데도 물가가 미친 듯이 튀어서 계속 올라요. 이런 이야기 나오는데 이거는요, 물가를 잡을 만큼의 금리를 올린 게 아닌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금리를 더 올리면 물가 무조건 잡힙니다. 이거를 폴 볼커 시대 천구백팔십 년도에 미국 기준금리를 통해서 우리가 파악할 수 있어요. 이때 난리가 났었죠. 물가가 막 튀고 막 엄청나게 오르고. 그래서 미국 연준이 선택한 게 뭐냐? 인플레 파이터라고 하는 폴 볼커 연방준비제도의 의장이 금리를 이십 퍼센트까지 올렸어요. 그래서 미국 가계나 기업들 대부분 도산이 막 발생되고 위기가 오고 막 이랬는데 달러 지키고 미국 경제 결과적으로는 지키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요걸 이야기를 이제 기사를 읽어보면서 이 지금 물가지수가 너무 올라간 거 여기에 우리가 뭘 파악해야 되나 한번 보겠습니다. 기사 읽어볼게요. 폴 볼커는 위대한 관료였다. 결과론적인 이야기가 지금 나오고 있는 거죠. 이렇게 보면 물가와의 전쟁 의지를 계속 지금 미 연준 지금 제롬 파월 의장이 폴 볼커가 위대했다라는 걸 이야기하면서 이제 물가를 어떻게 해서든지 잡겠다. 우회적으로 드러낸 거죠. 폴 볼커는 천구백칠십구 년 뭐 이렇게 하면서 기준금리를 육 개월 만에 이십 퍼센트까지 <laughs> 엄청나게 올려서 마구마구 통화긴축을 강행했다. 금리 인상에 돈줄이 마르고 기업 무너지고 실업자 늘어나고 난리가 났었는데 그래도 삼 년 가까이, 이 부분이 중요해요. 삼 년. 왜? 단기간에는 이 심리 못 잡아요. 물가 상승을. 물가 상승을 단기간 잡으려면 금리 이십 퍼센트가 아니라 한 사십을 했었으면 단기간에 잡혔을 거예요, 아마. 근데 이렇게 하면 미국 경제가 무너지겠죠. 이십 퍼센트도 엄청난 거였을 텐데 천구백팔십 년도에. 그래서 삼 년 가까이 고금리를 유지해서 물가를 겨우 잡았다. 물가가 한번 튀어서 상승 분위기가 나오면 정말 잡기 힘들다라는 걸 여기에서 볼 수 있는 거고, 사십 년의 시간이 거슬러서 볼커가 다시 한번 소환되고 있다. 왜? 미국의 물가 상승세가 지금 레이건 시대로 돌아가면서 난리가 났기 때문이다. 요거죠. 그래서 물가와의 지금 전쟁을 준비해서 공격적인 긴축 태세, F, 그 미 연준이 볼커를 지금 이제 나침반으로 뭐 이야기를 하고 있다. 고용 악화가 우려돼서 기준금리 인상을 주저하지 않겠다 이야기하고요. 그래서 선전포고 막 시장에 계속 압박을 넣는 거예요. 기준금리 올릴 테니까 우리 이렇게 할 거예요. 그러니 물가 상승에 더욱더 시장이 베팅하면 안 됩니다. 이거인 거죠. 쭉 내려보면 연말까지 기준금리를 올려야 된다. 지금 막 무조건 영 점 오 포인트씩 쫙쫙쫙 올려야 된다. 빅 스텝을 해야 된다. 요거예요. 그래서 채권과 주식시장은 숨죽이고 있다. 당연한 얘기예요. 돈이 회수를 이제 연준이 해버리면 당연히 돈이 빨려 들어가면 채권시장이나 주식시장 작살이 나야 되니까. 그래서 두 번의 빅 스텝은 이미 기정사실로 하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경기 침체 긴축 우려에 주식시장도 움츠려들고 있다. 이건 원래 당연한 거예요. 하지만 그동안 이런 시그널을 보였는데도 주식시장이 버티고 버티는 이유는 주식시장이 무너지면 걷잡을 수 없는 상황이 발생되기 때문에, 원래 경제 이론대로라면 돈의 값어치를 지금 지키기 위해서 금리를 올리는데 어떻게 주식시장이 오르겠습니까? 미국이 고도 성장을 막 하는 게 아닌데. 그렇죠? 그래서 이제 볼커의 후계자가 파월이다. 뭐 이제 경기 침체 인내심을 유지할 수 있는가 뭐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요. 보면 경기 침체를 배제한 채 물가를 낮추는 거는 말이 안 된다. 당연한 얘기예요, 이거는. 지금 미연준이 강하게 말하고 있지만 고용 상태가 악화되면서 계속 이 금리를 미친 듯이 올려서 물가를 잡을 수 있는지 의문시 된다. 요거죠. 그리고 이제 중요한 건 요 부분이에요.
볼커와 파월 시기의 차이점이 있었다. 볼커 시대 때랑 파월 시대 때랑 동일하다. 천구백팔십 년도나 지금이나 동일하다 이랬으면 미연준이 그냥 미친 듯이 기준금리 쫙쫙 올렸을 거예요. 벌써부터. 근데 그걸 못한 이유 여기 나오죠. 임금 물가 상승 악순환인데 유가 상승 뭐 해가지고 볼커 당시에는 뭐 일 년 남짓이었다. 그러니까 물가가 급등이 십 년 가까이 쭉 미친 듯이 오르는 게 아니라 단기간이었기 때문에 이거를 같은 방향으로 보면 안 되는 거 아니냐. 뭐 요거는 그냥 그냥 그렇다 치는데 중요한 부분은 이거예요. 미국 정부의 부채가 양적 완화 등으로 급증돼 있기 때문에 금리 인상에 걸림돌이 돼. 당연히 이거예요, 이거. 그때 천구백팔십 년도에는 양적 완화라는 걸 엄청나게 하면서 부채를 어마어마하게 늘리질 않았단 말이에요. 지금과 다르게. 그러니 그때는 금리를 올려도 부채가 별로 없으니까 정부가 이자 내는 게 그렇게 부담이 안 됐었는데 지금은 어마어마한 천문학적인 부채가 있는데 금리 인상을 하면 그거 다 갚아야 되는데 이자가 없다가 만들어지는 건데 이게 쉬운 일이겠습니까? 당연히 이자를 또 어디선가 메꿔서 또 해와야 돼요, 결국은. 그렇기 때문에 금리 인상이 정말 고통스러운 겁니다. 일본 같은 경우는 금리 인상을 계속 못하는 거 우리가 한번 파악했고 또 영상을 통해서 말씀도 드렸잖아요. 그쵸? 요런 내용입니다. 그럼 포인트 무엇이에요? 이 기사를 통해서 미 연준은 일단 물가 상승은 무조건 잡아야 된다 이거예요. 왜? 언론들마저도 지금 물가를 잡아야 된다 하면서 해결책을 막 너도 나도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과거 미 국민들이 종이돈이 뿌려진다 해서 막 월가가 누군가는 돈을 몇 억을 뭐 월에 받고 도덕적인 뭐 회의감이 막 어마어마한데 뭐 수익은 어마어마하다, 꿈의 숫자가 왔다 갔다 천문학적인 숫자가 왔다 갔다 해도 미국민들 대부분은 이게 자신의 일이라고 생각 안 하고 남의 일이라 취급을 했단 말이에요. 강 건너 불구경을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지금은 이 물가 상승이 아예 자기들한테 직격탄으로 체감을 하는 상황이 발생되니까 연준이 어? 야, 이거 물가 무조건 잡아야겠다. 발등에 불이 떨어진 거고 언론이 부채질을 하면서 이제는 이게 돌이킬 수 없는 강을 건넌 거예요. 뭐 이거 몇 개월 전부터 계속 말씀드렸던 부분이 현실화가 이제 되고 있는 겁니다. 그때 제가 미국의 물가 상승에 대한 원인과 앞으로의 미연준의 움직임을 말씀을 드렸는데 그대로 흘러가고 있잖아요. 지금 그대로.
과거에도 제로금리에 돈을 엄청나게 살포했을 때 지금처럼 물가 상승 미친 듯이 일어나지 않았던 이유, 뭐라고 그때 말씀을 드렸죠? 저렴한 물가 서비스를 외국인 노동자들이 감당을 해주고 중국의 값싼 제품들이 다 감당을 해줬는데 코로나십구로 외국인 노동자 그리고 자국의 저렴한 저임금 노동자들이 서비스 물가를 이제 못하잖아요. 그래서 이게 엉켰단 말이에요. 여기서 중국은 제품을 계속 보냈는데도 불구하고, 그러니 서비스 물가에 우크라이나 사태로 연료랑 기타 비용이 이제 불이 막 더 지펴지면서 물가 상승, 연쇄적인 효과가 발생이 된 거죠. 근데 이게 지금 이제 와서 물가 상승을 억제하려면 근본적인 코로나십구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데 이게 바로 안 된단 말이에요. 물론 또 이게 어떻게 돼서 바로 된다 하더라도 지금 심리가 물가가 상승한다라는 걸로 다 베팅돼 있고 깔려 있는데 이거 꺾으려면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 이상의 어마어마한 누름이 있어야 돼요. 강하게. 갑자기 공급이 미친 듯이 늘어나서 완전히 눌러버리는 거 아닌 이상은 이게 어려우니까 결국은 남는 게 뭐예요? 미연준이 그토록 피하고 싶었던 미국의 기준금리 강하게 높아지는 인상, 이거란 말이에요. 그대로 굴러가고 있죠, 결국은. 그런데 기준금리가 또 웃긴 게 조금 조금 올려가지고는 지금 이 심리 절대 잡을 수가 없어요. 그리고 설령 그런다 하더라도 즉각적으로 반영돼서 미국민들의 생활물가를 확 잡는 그게 아니에요. 그래서 big step big step 그 얘기가 계속 나오고 거침없이 빠르게 올려야 한다. 또 뭐 아까 기사 내용처럼 천구백팔십 년도 폴 볼커는 이렇게 이렇게 삼 년 만에 이십 퍼센트가 올렸다. 그게 나오는 이야기인데 이게 지금 예전에 미국 기준금리 한번 양적 완화하고 막 해서 올렸을 때 베이비 스텝이라고 해서 이렇게 차근차근 올리는 거 왜 이렇게 했겠습니까? 이게 막 빅 스텝으로 탁탁탁 올려버리면 난리가 난다. 그거예요. 경제가 튼튼해도 와, 이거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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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야겠습니다 이러는 판국인데 지금 돈이 살포돼서 난리가 난 상황에서 팍팍 올린다. 야, 이게 과연 가능하겠습니까? 근데 어쩔 수 없이 빅 스텝 갈 거예요. 빠르게 올리면 기업이나 가계 충격이 상당할 거다. 막 판단이 되어도 충격이 어마어마해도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그걸 안 하면 미국이 이제 경제적으로 문제가 생긴다라는 게 언론을 통해서 이야기가 될 거예요. 이미 미 연준이나 뭐 물가를 잡아야 된다, big step, big step 이렇게 다 얘기하고 있는 상황인데 못하면 또 무서운 대로 못하겠습니다 이러면 또 그거대로 웃기는 건데, 이거는 그냥 예, 표면적인 얘기고 중요한 건 미연준은 달러를 지켜야 되기 때문에 그래요. 미국민들 당연히 자국민들인데 경제적으로 난리가 나면 마음이 아프죠. 그런데 그건 어디까지나 미국 달러 기준으로 봤을 때는 후순위예요. 기업들 과도한 부채로 무너지고 막 금리가 올라가고 뭐 이래서 경제가 뭐 엉키고 정키고 걱정은 되는데 중요한 거는 달러예요. 달러. 달러를 지켜야 여기가 무너져도 나중에 다시 회복이 되고 가지, 달러를 무너뜨리고 이 미국민들이나 그다음 기업들이 걱정돼서 달러가 손상되는 거를 감수하면서 이쪽으로 베팅을 해버리면 여기 무너지면 결국은 이쪽도 같이 무너지니까 우선순위는 당연히 달러를 지키는 거예요. 그러니 아마 big step, big step, big step 갈 건데 이제 또 경제적으로 위기가 오고 또 뭐 하면 난리가 날 거니까 또 차선책인 방법들이 나올 겁니다. 물가를 어떻게 해서든지 잡든지 아니면 금리를 올리면서 물가를 어떻게 해서든지 잡는 방향으로 가서 금리 인상을 좀 올리다가 쉬든가 이런 방향으로요. 미국 물가 드디어 팔 점 오 퍼센트 이상 돌파. 우리가 기사를 통해서 이제 이야기를 했고 거기서도 걱정을 하는 게 물가가 올라간 건 결국은 기준금리가 <laughs> 엄청나게 내려가서 그 후폭풍이 왔기 때문에 기준금리를 올려야 된다. 기본적인 이야기인 거고, 이게 옛날에는 왜 가능했는데 지금은 안 되는 거는 제가 이제 말씀을 드렸던 거고, 폴볼커 시대랑 지금이랑 차이점은 미국의 중앙 부채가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과거처럼 금리를 이십 퍼센트까지 올려야지 잡을 수 있는 수치인 것 같은데 이게 부채 때문에 쉽게 할 수가 없다. 고민이 계속 거듭될 수밖에 없다. 그래도 빅 스텝으로 일단은 올리는 시늉은 할 수밖에 없다. 언론이나 전 세계가 이제 다 보고 있기 때문에 미국 물가를 직접 경험하는 미국민들은 이미 체감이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미연준이 움직이지 않으면 난리가 날 거기 때문에 어쨌든 진퇴양난인 상황이에요. 결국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은 감사합니다.